계속 지금 연승 육 라운드 연승 이어가서 다행이고 이제 오늘도 전반 경기력이 그닥 좋진 않았지만 뭐 부상 선수 없이 게임 잘 마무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 뭐 후반에 이제 아무래도 집중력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역전승이 많은데 그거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고요. 빨리 전반 경기력을 빨리 끌어올려야 되는데 남은 세 게임에서 올릴 수 있도록 선수들이랑 다 같이 얘기해가지고 노력하겠습니다. 아쉬운 점을 먼저 꼽자면 자유투랑 이제 찬스 때 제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슛인데 놓친 게 되게 아쉽고, 어, 뭐 굳이 잘한 걸 뽑자면 오펜스 리바운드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한 거, 거에 점수를 몇 점 주고 싶습니다. 아, 일을 좋아해요. 일을 좋아하고 옛날부터 십일을 십 번 아니면 십일 번인데 오리온 때도 십 번이 영구 일 번이고 여기도 십 번이 영구 일 번이잖아요. 뭐 그런 이유도 있고 아무래도 십일 번 많이 달더라고요. 이게 숫자 일을 되게 좋아해요. 농구에 처음 시작할 때는 일 번을 못 다니까 사 번부터 달 수 있었거든요. 슬램덩크랑 똑같아요. 근데 십일 번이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때 보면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달더라고요. 그래서 달게 됐습니다. 어, 이제 정규리그 세 경기 남았는데 이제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해가지고 이제 저희 경기력 빨리 끌어올려가지고 플레이오프 때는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뭐 항상 많이 찾아와 주시지만 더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승리해서 좋긴 한데 또 저희가 일 쿼터에 항상 최근에 말리고 있어서 그거를 좀 이겨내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오늘 좀 이겨내지 못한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이겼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일단 어, 선영이 형이랑 원희가 주축으로 팀을 잘 이끌어주는 것 같고 나머지 선수들이 모두를 믿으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누구 하나 잘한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다 잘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를 뭐 믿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뭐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처음에는 좀 아니란 생각을 하는데 정말 저희가 지금 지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후반전에 더 집중력을 발휘하지 않나 싶은데 그 집중력을 좀 일 쿼터부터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을 빨리 찾아야 되는 게 좀 중요한 지금 역할인 것 같아요. 어, 일단 잘했다는 생각은 진짜 없는 것 같고요. 오늘은 정말 없는, 일단 제 매치업한테도 득점을 많이 줬고 정말 수비적에서 잘하는 게 없고 공격에서도 좀 한두 개 제가 터졌으면 좀 더 경기를 쉽게 끝낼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좀 망설이는 바람에 또, 또 메이드를 못 해주는 바람에 좀 어렵게 끌고 갔던 것 같은데 다음 게임에는 제가 짐이 되지 않도록 더 열심히 뛰어다닐 생각입니다.
어, 일단 제 슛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어, 제가 항상 물어보는 형이 일영이 형이기 때문에 어, 일영이 형 말을 잘 들으려고 하고 있고 오늘 같은 부분에서 좀 슛이 좀 빠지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잡아야 되나 그런 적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, 오늘뿐만 아니라 뭐 매일 연습 때 많이 물어보고 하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가 뭐 지금 순위 경쟁을 아직 끝내지 않았는데 지금 이 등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팬분들이 조금 더 열-, 이제 세 경기 남았는데 조금 더 응원해 주시고 저희를 믿어준다면 저희가 최대, 최선을, 최선을 다해서 이 등까지 도달해서 플레이오프 사 강 직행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또 사 강 직행해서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